안녕하세요. 아, 법무부 출입국 행정, 이민행정 전문 대행기관 출입국 외국인 행정사무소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지금 그 오늘도 좀 안타까운 상담 사례들이 좀 있어서 다시 한번 좀 공부해 가는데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출입국이 제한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국내에 아, 그 불법 체류를 하는 외국인들도 점점 늘고 있고, 불법 취업으로 인해 신고를 당해서 보호소에 수감이 된다든지 강제 추방을 당하는 그런 경우들도 지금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이미 보호소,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이제 구치소, 감옥과 같은 이제 보호소에 구금이 되면 나오기가 상당히 어렵죠. 거의 강제 추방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관련해가지고 음, 지금 이렇게 강제 추방이 됐는데 다시 들어올 수 있는 방법, 예, 태국 외국인 분이신데 이미 이제 혼인신고는 하셨는데 결혼 비자를 안 받고, 어, 지금 일을 하시다가 계속 비자를 바꾸는데 이제 너무 행정적인 어떤 복잡한 부분들이 많으니까 미루다가, 어, 적발이 돼서 지금 강제 퇴거가 된 상황이신데, 이렇게 되면 입국 금지를 받게 됩니다. 아, 결혼 이민 비자 신청을 하더라도 거부 처분, 불허가 처분을 받게 될 가능성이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죠. 이러한 입국 금지 사유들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좀 살펴볼까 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금 베트남이든 뭐 다른 러시아든, 어, 비행기표가 없어서 출국기한 유예 신청을 계속하고 있는데, 출입국 사무소에서는 이게 항공권을 위변조한다든지 일부러 취소시키는 경우들이 있으면은 또 출국기한 유예 비자 연장을 안 해줍니다. 이렇게 이제 씨 쓰리 단기 비자로 들어와가지고 비자 연장을 이제 시도를 할 때에 정말 항공편이 없다든지 몸을 다쳐가지고 입원 중에 있다든지 이게 좀 진단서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객관적으로 입증이 된 경우에 한해서, 어, 출국기한 연장을 하고 있는 점 다시 한번 유념을 하셔야 되고요. 저희, 어, 일단은 입국 금지 사유에 대해서 출입국관리법상 나와 있는 내용들을 간단하게 살펴보고 제가 마무리를 오늘 할까 합니다. 자료를 보면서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이게 출입국관리법, 외국인들을 관할하는 출입국관리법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입국의 금지라고 나와 있죠. 입국의 금지가 있고, 법무부 장관은 다음 각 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외국인에 대해서 입국을 금지할 수 있다. 일 조 규정이고요. 입국 금지는 이미 출국 명령 내지는 강제 퇴거가 됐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다시 들어오려는 외국인들에게 뭐 비자 신청을 했을 때 이러한 십일 조 규정에 의거해서 입국 금지 사유를 먼저 확인을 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첫 번째로 아, 뭐 과거에 마약류 중독자, 어, 그 밖에 공중위생상 위해를 끼칠 염려가 있다고 인정되는 사람, 감염병 환자 포함하고요. 이것은 지금 거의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고 코로나 관련 검사들도 지금 하고 있죠. 그리고 총포, 도검, 화약류 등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을 정하는 총포, 도검, 화약류를 어, 위법하게 어, 가지고 입국을 하려는 외국인들. 그리고 음, 여기 보시면 대한민국 이익이나 공공안전을 해치는 행동을 할 위험려가 있다고 상, 인정할 만한 상당한 이유. 이것이 이제 과거 뭐 음주운전이든 폭행이든 절도, 강간, 성매매, 이제 범죄 경력 이력이 있는 분들, 불법 취업도 이제 해당이 됩니다. 이게 경제질서, 사회질서를 해치거나 선량한 풍속을 해칠 염려가 있다고 인정할 만한 이게 두 가지가 거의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어, 이게 이제 중요한데요. 이 부분이 오늘 포인트입니다. 강제퇴거 명령을 받고 출국한 후 오 년이 지나지 아니한 사람은 입국금지 대상이 되어가지고 결혼비자를 신청하더라도 특별해제 신청이 조금 어려울 수 있다는 게 이게 이제 오늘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아, 이것은 이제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부터 사십오 년 우리 그 일제강점기 사이에 어, 이런 친일파들 <laughs> 이런 부분들에 관여한 사람들인데 이제 저희 실무하시는 분들하고는 조금 거리가 멀고요. 에, 나머지 내용들은 이제 보니까 주로 이제 이 일 호 내용들이 이제 주 내용이 된다고 볼 수 있겠죠. 사실은 여기서 파생돼 가지고 시행령과 시행규칙에 이제 또 내용들이 있는데 그 부분들은 아, 저희 실무하는 사람들하고 해당이 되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오늘 방송을 통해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 그 순천, 여수, 광양, 얼마 전에 또 영광에서도 오셨는데, 음, 고흥도 그렇고 외국인 분들께서 국내에 베트남이든 태국이든, 음, 출국기한 유예 신청을 함에 있어서 다시 재입국 비자를 받을 수 있는 빠른 방법을 최대한 찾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불법 체류자로 전락이 돼버렸을 때 주변 신고로 불법 취업 혐의로 강제 추방이 돼버리면 뭐 사전에 혼인 신고에 이렇게 법률혼 관계가 성립돼 있던 어떤 사유가 있든지 간에 입국 금지가 걸리게 되면 강제퇴거 후 오 년 이내에는 입국 금지 사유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앞서서 봤던 출입국관리법 십일 조 내용에 의거해가지고 결혼비자를 신청을 하더라도 불허가, 거부 처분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그 더 상황이 악화되기 전에 되도록이면 가까운 곳에 믿고 맡길 수 있는 전문가와 상담을 해보시고, 어, 저희처럼 이제 이민행정 전문가들과 한번 상담을 해보시고 좀 더 빨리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뭐 이미 적발되고 추방된 이후에는 이제 손쓸 수 있는 방법이 없게 됩니다. 그리고 싸워도 여기서 싸워야지 법률상 이익이 있는 거죠. 아, 오늘 좀, 오늘은 좀 그런 안타까운 사례가 있어서 저희가 이제 방송을 하게 됐고요. 어, 그, 관련돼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상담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또 구체적인 부분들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